백 년 전 프랑스 파리의 센강은 수영장이었습니다. 하지만 수질 오염과 보트 통행이 늘면서 천구백이십삼 년부터 수영이 금지됐죠. 그런데 이번에 센강이 다시 시민들에게 개방됐습니다. 무려 백 년 만의 일입니다. 지난 오 일 파리 시민들은 개장 첫날을 맞아 센강에서 수영을 즐겼는데요. 수십 명의 안전요원 감독 아래 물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. 이번 정화 사업엔 총 십사억 유로, 약 이조 이천오백억 원이 투입됐습니다. 폭우 시 오염수를 저장할 수 있는 대형 지하 저장 탱크도 건설했죠. 파리올림픽을 계기로 시작된 이 사업 덕에 센강은 다시 공공 수영장으로 변신했습니다. 하지만 우려도 있습니다. 작년엔 센강 수질 때문에 철인 삼 종 경기와 오픈워터 수영 연습 경기가 취소된 바 있거든요. 일부 선수들은 센강 수영 후 배탈이나 설사를 호소하기도 했습니다. 이번에 개방된 수영구역은 탈실과 샤워실까지 갖춘 세 곳으로 구역마다 최대 삼백 명까지 수용 가능합니다. 파리시는 수영장 수질을 매일 점검해 운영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는데요. 마크롱 대통령은 에스엔에스에 국가적 자부심의 원천이라고 자랑했습니다. 백 년 만에 돌아온 센강 수영장, 여러분이라면 들어가 보고 싶으신가요?